조카들 선물. 이거 싸는 것도 생각보다 어렵던데. 이렇게. 징. 이번엔 초록색. 짜투리를 버릴 생각을 하고 해야 돼, 이런 거는. 짜투리까지 살리려고 하면 너무 예뻐지겠어. 타라. 이것도 겨울입니다. 날씨가 거의 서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하루를 꼬박 날아서 여기 도착했어요. 와, 저기 바다 보이세요? 뉴욕도 눈 소식은 이제 없다는데 그래도 눈이 좀 와 있어서 괜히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요. 응.
자기 찍어줘?
아니야, 이거는 우리 홈비디오야, 왜. Let's go. 남은 성탄절 선물 조금 몇 개 더 사보기 위해서 어디론가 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동네 마트예요. 이쁘지? 여기. 와, 뭐가 많아요. 난 이런 거 좋아. 나 이거 사고 싶은데. 다 합쳐서 24불일까? 뭐 사고 싶어. 이거 살래. 이거 나 넣어주라.
For you?
어.
Okay.
조심해. 뒤집어 무서워. 딸기 모양도 있네. 여기 오면 꼭 이런 거 하나씩 샀는데. 지금 너무 많아요.
또는
한국은, 여기는 지금 크리스마스 23일이지, 오늘. 어제 도착했고 오늘은 23일?
맞아요.
라디오를 켰더니 하루 종일 크리스마스 관련 음악이 나오는데 그래도 알아, 캡? 밖에 눈이 좀 있어서 괜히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돼 있는 것 같아.
네, 맞아.
어디 간다고요?
Whole Foods.
내가 사랑하는 홀푸드. 일단 홀푸드 마켓에 오면, 아, 그리고 내가 파스타를 할 거니까 그 재료를 준비하러 갑니다.
여긴 어디예요?
약과 화장실 화장품 코너. 나는 그 홀푸드 마켓에 이런 게 너무 좋다. 왜 그럴까? 약간 괜히 그냥 발라보고 싶다. <laughs> 이런 거 다 써보고 싶잖아요. 오늘은 여행 첫날이니까 참고.
참고? 근데 아까 200불 썼는데?
그거는 크리스마스 선물 샀잖아.
<laughs> 참는다. 오케이.
<gasps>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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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네, 크리스마스 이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서울은 크리스마스 이브지만 여기는 지금 23일, 이제 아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카드 가져온 거, 서울 산 카드들 그거 쓰고 선물 몇 개 포장 남은 거 하고. 근데 한 시간만 눈이 온다는데 약간 더울 것 같지 않아, 걔?
그래도 it's a white Christmas.
예. 절대 눈 안 올 거라 그랬는데 눈 오니까 되게 좋다.
Bye guys.
미리 Merry Christmas. 나보다 크리스마스 하루 더 잘 보내고 계세요.
<laughs> Wow.
신났어, 애들.
<laughs>
크리스마스 같네.
아,
크리스마스 동네 헌팅턴? 여기?
yeah.
예, 옆 동네 놀러 왔습니다.
트리 생각보다 큰데?
봐봐, 저기 가면은 크겠지, 엄청?
와.
기다리고 있어. 애기 찍으고 나서 가게.
아, 자기도 사진 찍게.
멋있게 서 있네.
어, posing 할 줄 아네. 오케이. 하나, 둘, 셋. Nice.
잘 보여?
어, 잘 보여.
우리 사진 한 장 찍을래, 그러면?
Yeah.
야.
Wow. Cheese. <laughs> 하나, 둘, 셋. Thank you, thank you.
즐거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랑 사진 찍어본 건 처음이에요. 예. 어쨌든 크리스마스는 다 지나고 오늘 시내?
The city? Yeah.
City에 나가요. 뭐랄까, 가서 좋아하는 우동집에 가서 우동을 먹으려고 하는데 우동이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 맛있는 거 많지 뭐. 지금 저희는 기차역으로 가서 차를 거기다 파킹 해놓고 어쨌든 오늘은 그렇게 가보려고 합니다.
이런 기차 처음 타봐요?
응? 네?
처음 타봐요?
네. 여기는 subway가 아니고 그냥 진짜 train이야? Rail train?
응, 여기는 rail train.
갑니다. City로. 지금 우리는 이걸 타고 트라이베카로 넘어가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우동집에 왔어요. 일단 이거 먹어볼까?
아.
난 손으로 해. 맛있어? 맛있다. 여기 지금 한국 사람들 진짜 많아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우동이 진짜 맛있거든.
야.
비비는 거.
아, 비비는 거?
자자. 이건 자자인데 난 여기 오면 이것만 먹어.
이게 맛있어? 여기는?
난 이게 맛있더라. 가라아게. 맛있어 보이죠? 가라아게.
맛있게 먹었어요? Yeah.
역시 맛있었어요.
음.
그치? 이 가게의 가장 큰 그 특장점은 면발이 정말 쫄깃쫄깃해. 그치?
Oh, yeah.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27일, 미국에 온 지 5일째. 앞으로 한 또 며칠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또 홈파티를 열 건데 오늘은 seafood 파티예요. 그래서 디저트를 사러 나왔어요.
이런 것도 맛있지 않을까?
이거? 누텔라 칩.
Nutella cheesecake.
맛있겠다, 맛있겠어. Wow. 골라볼까? <gasps> Wow, 근데 많네.
Hi, how are you?
이제 마트에서 심부름이 몇 개 있었지. 뭐뭐 사오라 그랬는데, 캡? 이건 뭐야?
이거는
강아지?
아, 그러네.
Doggy도 있네. 요지 있었으면 요지 좀 줄 텐데. 역시 미국 마트 오면 참 눈이 휘둥그레지죠. 새 거라 다 새로 와서. 아! 요지 까까, 요즘 이미 까까 하나씩 사가야겠다. 꼭 해외에 오면 멍멍이들 까까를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 사가요. 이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보시겠습니까? 저번에는 이런 애들 많이 사갔는데. 떡떡. 미미가 먹을 수 있는 거는 근데 야채 쪽인데.
그런 거는 있으려나? 귀여워.
일단 이거. 요지 쓰러질 듯. Morning.
Really? 메뉴가 뭐예요?
맛있겠다. 메뉴 이거는 요거트, 아보카도 토스트.
Ooh, that looks good. 내가 만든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 보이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여기 근데 빵을 잘 태운다.
클래스가 달라.
오늘은 스키를 한번 try 해보려고요. 온도는 좀 높고 좀 slush일 가능성이 있지만 비는 오지 않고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가봐야지.
그쵸.
케빈의 스키 데뷔? 오늘 처음이죠?
데비? 잘할 수 있을까요?
자기 잘할 수 있을 거야. 허벅지 힘만 있으면 잘할 수 있어, 일단은.
원래 이럴 때는 선생님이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선생님이 레슨을 엄청 받아가지고 오늘 막 눈도 엄청 오고 막 여기 막 그 풀장도 열려있고 막 그러면은 진짜 여기 좋겠는데 왜?
어, 음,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yeah.
스키장 가는 날인데 비가 옵니다. 그리고 춥지도 않아. 그치? 스키장은 도착했는데 <laughs> 저기 보이시죠? 저기 스키레인. 일단 차가 별로 없는 걸로 봐서는 타러 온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 그치? 근데 스키장에 사람이 있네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비는 좀 그친 것 같은데?
비는 이제 막 그쳤는데 비는 그치면 탈 수는 있을 것 같아, cab. 근데 그치려는 거 아닐까? 아, 스키장이다. <laughs> 느낌은 좋다, 그치?
아, 아, <laughs>
좀 섭섭하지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비가 완전 그쳤어, 맵. 스키 타면 되지? 지금 불 피우는 냄새도 나고 노래도 나오고 막 그러니까 기분이 좋네요.
어.
내가 바란 건 그저 이것뿐이었어. 뭐 나름대로 사람도 없고 더 나을 수도 있어, 지금. 아직은 2시 좀 넘었는데 날씨가 참 그냥 그래요. <laughs> 다시 뉴욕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역시 돌아오는 날에만 날씨가 좋아져서 다시 가는 걸로. 원래 여행이 그런 거래. 돌아오는 날 날씨가 제일 좋아. 그러면 또 가고 싶어지는 거잖아. 오늘은 이제 시티에서 남은 일정을 좀 보고 할 일들이 있어서 좀 할 일들을 하고. 나 근데 아직까지 그 자유의 여신상 못 본 거 알아?
<clears throat> 뭘 못 봤다?
자유의 여신상.
What is that? Ah, Statue of Liberty?
어, 못 봤어요, 한 번도.
Yeah.
여러분은 보셨나요?
She's downtown.
자, 그러면 저희의 그 겨울 여행은 이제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오고 가고 하나도 안 찍고. 이거 다 만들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여튼 다음에 만나요.